어, 지금은 세상에 계시지 않으신 옥한흠 목사님께서 전도 프리칭이라고 하는 그런 책에서 그분이 특히 죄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다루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책을 잠깐 인용하자면, 죄의 문제를 가볍게 생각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에게 막대한 심리적 피해를 주기 때문이다. 개인이나 가정이나 사회를 파괴시킨다. 네레모라고 하는 유명한 크리스천 심리학자는 모든 심리적인 문제, 곧 불안과 불면증, 열등감, 우울증, 고독, 수심과 같은 그런 문제에 어떤 형태로든지 이 죄라고 하는 것이 개입되지 않은 것이 없다. 또 모울러라고 하는 유명한 현대 심리학자는 크리스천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고백하지 않고 속죄받지 못한 실제적인 죄로 인해서 인간의 모든 마음과 영혼과 육체까지 병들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현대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의 삶에 아주 깊숙이 파고들어서 우리의 영을 무너뜨리고 또 우리의 생각과 의지를 꺾어버립니다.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이 일을 굳이 알려고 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드러나고 싶은 사람 없고 죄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사명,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야기하시고자 하는 뜻을 발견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 우리가 내게 있는 환경, 내게 있는 고난에 대한 이유를 모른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고난에 대한 원인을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고 고난에 대한 원인을 다른 곳에서 찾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나는 원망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허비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상황을 원망하다가 우리는 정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펼쳐주실 미래를 보지 못하고 장래를 꿈꾸지 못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가장 염려하고 있는 이 죄의 문제와 그리고 우리 삶에 있는 고난의 문제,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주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참된 길을 우리가 발견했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민하고 있는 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형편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만이 우리의 유일한 길이요 진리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죄의 고난, 죄와 고난을 바로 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볼 수만 있다면 오늘 여러분 이 예배의 자리에서 나와서 흩어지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 각자는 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곰곰이 생각하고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구 장 말씀과 그리고 마태복음, 아, 사도행전 팔 장의 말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진리의 은혜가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나오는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걸어가시다가 거기에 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인 한 사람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이 시각장애인을 보니까 적어도 제자들이 볼 때는 이 사람만큼 불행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 사람만큼 고난받는 사람이 없고 이 사람만큼 정말로 불행한 사람, 그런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이니 보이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 감각이 없고 그것에 대한 이해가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예수님, 선생님, 이 사람의 이 맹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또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왜 이 사람이 이렇게 어렵고 불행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까? 이 사람의 문제의 원인이 죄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죄가 이 사람에게 있는 죄로 말미암은 것입니까? 아니면 부모로부터 받은 그 죄의 결과를 이 사람이 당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답을 그에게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우리는 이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 속에서 죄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진리 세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주님, 이 사람의 누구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되었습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 속에는 도덕적인 원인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반드시 누군가가 죄를 지었으니까 이렇게 됐다는 거죠. 누군가의 죄로 말미암아서 이 사람이 이렇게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도덕적인 개념으로 지금 여러분 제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인과응보라는 거죠. 이 사람 죄 졌으니까, 심지어는 부모의 죄를 졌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불행한 인생을 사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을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 성경에 욥의 친구들이 바로 이랬습니다. 욥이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니까 세 친구가 한다는 소리가 너가 우리가 우리에게 알지 못하게, 우리에게 들키지 않게 분명히 죄를 지었을 거다. 너가 분명히 죄를 지었으니까 이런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고 심판을 받는 거지, 하나님께서 그냥 심판을 내리실 분이 아니다. 여러분, 이렇게 욥의 세 친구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자들도 분명하게 질문합니다. 이 사람 뭔가 죄를 졌으니까 이렇게 된 것 아닙니까? 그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건 도덕적인 이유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하여 사용될 도구로 이 사람을 이렇게 해놓은 것이다. 이 사람의 고난은, 이 사람의 고난은 도덕적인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이 이야기하는, 주님, 이 사람은 누구의 죄로 인하여서 이렇게 된 것입니까? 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 죄의 문제의 원인을 계속해서 과거에 찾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과거에 뭔가 일이 벌어졌으니, 과거에 잘못을 했으니 이 사람의 지금 현재의 이 모습, 이 모습이, 이 모양이 그렇게 된 것 아닙니까? 과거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과거에 이 사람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과거에 이 사람의 부모의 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와 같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은 다 어제 내가 잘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어제 내가 잘못 살았으니까 오늘 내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어제의 불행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분명히 그 전에 뭔가 과거에 어떤 일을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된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죄를 과거에서 자꾸만 찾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것이 내 죄가 아무리 생각이 나지 않냐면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조상의 문제가 있을 것이다. 우리 조상이 죄를 지어서 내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다. 이렇게 우리는 그 더 너머의 과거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조상에게도 얘기할 게 없으면, 그러면 우린 누구에게 그 잘못을 원인을 찾습니까? 전생에 무슨 죄를 졌을 것이다. 여기 웃으시는 분들은 분명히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뭔가 과거에서 나의 잘못을 찾는 겁니다. 뭔가 과거에서 이유를 찾는 것이죠. 내가 지금 죄를 짓고, 내가 지금 이 불행한 것은, 내가 지금 이렇게 고난당하는 것은 분명히 과거에 어떤 일이 있을 것이다. 심지어는 전생에 문제가 있어서 내가 이렇게 되었다. 사람들의 불행의 원인을 과거에서 찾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 이것은 과거도 아니고 현재도 아니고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불행과 이 사람의 고난을 과거에서 찾지 아니하시고 이분은 미래에서 지금 이 문제를 찾고 있다는 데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죄의 문제, 여러분의 고통의 문제, 내가 당하고 있는 시련의 문제가 단지 과거의 문제로 인해서 내가 여기 있는 것입니까? 오늘 주님께서 미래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의 그 여러분 원인을 찾고 계셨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문제가 앞으로 있을 하나님의 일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는 소망이 생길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힘이 생겨날 것입니다. 과거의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으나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에 우리의 마음을 두면 그러면 뭔가 이루어질 것 같고 뭔가 하나님 앞에 새롭게 일어날 것 같고 그런 어떤 미래와 소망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이 감옥에 들어가서 고생하는 것은 그 사람이 과거에 지은 죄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들이 공부하면서 생각하기를, 아, 나 왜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가? 나 왜 이렇게 아, 전생에 무슨 죄를 져서 지금 내가 공부하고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이라면 이 학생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공부는 이것은 여러분 힘들게 하지만은 그것은 고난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것, 이유는 그것이 미래를 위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 얼마 전에 우리 피텍 훈련하시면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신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한 명 있다고. 누구냐면 천구백칠 년에 대부흥 운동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날 때에 그때 아주 어, 부흥의 역사에 주동적으로 일했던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길선주 목사님이라고. 근데 우리 신학생들이 길선주 목사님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그 길선주 목사님이 우리나라 최초로 새벽기도를 만들었어요. 이 새벽기도에 만든 이 길선주 목사님 싫다는 거예요. 왜 만들어갖고? 왜 만들어갖고 내가 새벽에 나와야 되냐고. 근데 여러분, 그건 문제가 있잖아요. 여러분, 새벽기도에는 우리 미래를 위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는 것은 미래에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어려움을 뒤에서 찾지 말고 미래에서 찾으면, 그러면 오늘 우리의 삶은 절대 고통으로만 고난으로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위한 징검다리로 우리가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여러분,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하는 이 제자, 제자들의 질문은 이건 어디까지나 인간가, 인간적, 인간적인 차원에서 이 문제의 답을 얻고자 하는 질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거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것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도 내에서 그 문제의 원인을 찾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이건 저 사람의 부모 때문이야 이렇게 말을 했다면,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말이었다면 아마 제자들은 단번에 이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럼 그렇지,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당연히 죄 때문에 그랬겠죠. 여러분, 인간적인 마음으로 이 문제를 보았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여러분 이 문제를 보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문제로 이 고통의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는 눈으로 여러분 나의 현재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불행한 일을 당하게 되고 고난을 당하게 되면 생각하기를 어떻게 이 고난을 이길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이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지? 여러분, 이런 생각을 제일 먼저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깊이 생각해야 될 문제는 어떻게가 아니고 왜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왜 내게 이런 일이 있을까? 왜 나에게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생겼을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오늘 주님의 마음을 품었다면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일들을 허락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이런 문제를 주셨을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죄의 문제와 고난의 문제를 과거에서 찾지 마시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미래를 향하여 바라보게 되면 오늘 여러분의 삶은 충분히 소망이 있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난의 문제는 더 이상 과거의 문제가 아니라 이 고난의 문제는 이제는 나에게 있어서 축복의, 축복이 있는 미래의 문제가 되어질 것입니다. 모든 불행의 원인을 남에게 혹은 과거로 돌리게 되면 그 사람은 끊임없이 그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항상 그대로입니다. 뭔가 조금 나아지는 것 같다가도 그 상태로 돌아오고 맙니다. 그러나 원인을 하나님께 찾고 미래로 돌리면 견딜 만한 힘이 생길 뿐만 아니라 믿음이 생기고 소망이 생깁니다. 구약성경에 요셉이 그랬습니다.
요셉은 고난과 어려움을 그의 과거의 문제로 삼지 않았고 고난과 어려움을 원망의 일거리로 삼지 않았습니다. 그 요셉은 항상 자기의 모든 현재와 모든 상태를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세우실, 세우실 미래에 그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요한을 부르기를 뭐라고 별명을 붙여주셨냐면, 붙여주었냐면 저는 꿈꾸는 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는 미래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요셉의 그 형제들은, 이 사람들은 과거에 붙잡힌 사람들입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그들은 가장 먼저 염려가 있었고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과거에 붙잡혔거든요. 그들은 과거에 지은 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요셉이 조금이라도 마음을 틀리면 우리는 언제든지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과거에 붙잡혀져 있는 그런 인생을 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재는 무엇 때문에 있는 겁니까? 과거에, 과거로 인해서 여기까지 온 것 같고 과거의 문제로 인해서 내가 지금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러나 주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끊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꿈꾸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 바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과거의 것으로 머물러 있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과거를 십자가로 끊어버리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무슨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이루실까 여기에 마음을 두는 사람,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게 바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자, 오늘 또 하나의 본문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 이 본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냐면, 아, 충만한 은혜가 있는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하나님 말씀을 사랑으로 받는 교회, 여러분 자기 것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언제든지 나누어 줄 수 있는 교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 된 교회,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 초대교회의 모습이 오늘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교회가요, 환난을 받았습니다. 환난도 보통 환난이 아니라 엄청난 핍박을 당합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 열심을 냈잖아요. 기도했잖아요. 예배드렸잖아요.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 충성했잖아요. 여러분 하나로 똘똘 뭉쳤잖아요. 이것만큼 좋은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이것만큼 건강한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아, 이 정도 건강한 교회면 하나님께서 복 주셔야죠. 아, 이 정도로 대단한 교회면 하나님께서 물질도 주고 영적인 복도 주고 하나님께서 넉넉한 은혜도 주셔야 할 것 아닙니까? 근데 이들에게 핍박이 왔습니다. 이들에게 고난이 왔습니다. 보통 고난이 아닙니다. 야고보가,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인 야고보가 여러분 목배임 당하여 죽었습니다.
그 여러분 죄 없어 보이는 그 순련, 성결하고 아주 하나님 앞에 열심을 냈던 스데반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 스데반이 죽임을 당한 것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 죽음을 보고 숨어 들어갔을 때에 유대인들을 그들을 다 색출해내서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심지어는 스데반, 스데반의 죽음을 보고 사람들이 다메섹이라고 하는 아주 먼 곳까지 도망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람들을 이끌고 그 다메섹까지 가는 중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고난과 어려움을 만나는 이 아름다운 교회, 이 건강한 교회가 왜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해야 했냐 말이죠. 자, 이것이 바로 오늘 팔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까? 과거의 잘못 때문에 이들이 갑자기 이렇게 핍박을 당한 것입니까? 아니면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허랑방탕하게 살았던 그 아주 오래전에 있는 그 죄 때문에 그 죄의 결과를 지금에서야 지금 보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여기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었다는 거죠. 이 고난과 이 핍박, 이 어려운 현재의 상황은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때문이었습니다. 말씀을 자세히 보면 여러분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뒷부분에 보니까요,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이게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비슷한 말씀이 어딘가 있지 않았습니까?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을 거꾸로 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으로 보니까 팔 장 일 절을 일 장 팔 절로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보십시오. 이들이 지금 어디로 흩어졌습니까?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죠. 그러나 이들이 움직이질 않았죠. 여러분, 이들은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모여서 기도했고요, 예루살렘에 모여서 정착했고요, 예루살렘에 모여서 서로 떡을 뗐고요, 예루살렘에 모여서 건강한 교회로 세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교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퍼져나가는 겁니다. 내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죠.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방법은 고난과 핍박이라고 하는 것을 꽉 주셔서 이들이 흩어지게 하셨습니다. 흩어져도 여러분 유독 한 곳이 어디냐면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이었단 말이죠.
여러분, 구약 성경의 선지자 중에 요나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니느, 니느웨에 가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해라, 회개해라 이렇게 말하라고 했더니 이 요나가 그것을 듣기 싫어서 도망을 다시스로 가다가 결국 그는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그 큰 물고기가 내뱉었던 곳이 하필 니느웨였죠. 여러분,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거기 모여있지 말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었는데 이들은 머물러 있었단 말이죠. 주님께서 핍박과 고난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펼치기 시작하시는데 그들이 간 곳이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과거의 잘못만 생각하지 말고요, 거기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증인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내게 고난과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이것이 과거에 집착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면, 그렇다면 지금 나에게 있는 이 현재와 이 고난은 오히려 나에게 복된 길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자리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이라고 하는 도시에 유명한 화가가 있었는데 이 화가는 사람들이 볼 때 부러워 죽겠습니다. 이 사람은 너무 멋있게 그림을 그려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고요. 그리고 그림 한 점 한 점 팔 때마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 부자가 되었습니다. 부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화로운 인생을 살았죠. 여러분, 대저택에 살았습니다. 먹을 것이 풍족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 사람을 너무 부러워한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것은 그의 아내가 너무 아름다웠다는 겁니다. 너무 아름다우니 아 그러니 너무 부러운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 사람에게 이 아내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사랑했던 아내가 죽었으니 이 사람은 마음 가운데 큰 슬픔을 가지게 되고 절망 가운데 있게 돼요. 그래서 술로 인생을 살게 되고 원망하면서 인생을 살게 되고 모든 것을 다 이게 무너지는 것 같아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재물을 다 탕진하고 맙니다. 거지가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친, 옆에 있는 친구가 평상시에도 교회 나오라고 이야기하면 전혀 들을 척도 안 했던 이 사람이 그 사람에게 가서 우리 이제 교회 나가자, 이제 교회 갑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거지, 거지가 되어진 이 사람이, 이 화가가 그의 손을 붙잡고 교회 갑니다. 그리고 교회 가서 말씀을 들으니 다 내 말씀 같습니다. 말씀을 들으니 은혜를 받습니다. 성령님의 은혜를 받으니까 아, 이 사람이 변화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 사람이 결심을 했습니다. 어떤 결단을 내냐면, 내가 이제는 사람 안 그리겠다. 내가 다른 사람 안 그리겠다. 나는 이제부터는 오직 예수님만 그리겠다. 오직 성화만 그리겠다. 그래서 그 사람은 그때부터 성화를 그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그 유명한 렘브란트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쾅 온다면 그것은 과거로부터 왔다 해도 심지어 죄의 결과라 한다 할지라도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거기에 묶여있지 말고 빨리 회개하고 바로 이것이 왜 왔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주셨는지 여기에 마음을 쏟는다면, 그렇다면 그 고난은 지금 나에게 있는 이 현재는 미래를 위한 밑바탕이 되어질 것이고 기회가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삶 가운데 바로 이런 기회의 시간으로, 은혜의 시간으로 오늘을 살면 여러분에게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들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여러분, 그 고난과 어려움의 현재를 기회로 삼았던 사람들이 어떠한 이야기로 그 뒤가 마무리되어지고 있는지를 사 절 말씀 이후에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복음을, 복음의 말씀을 전하니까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빌립이 누굽니까? 빌립은 집사입니다. 빌립은 목회자도 아니었고 빌립은 사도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평신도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여러분, 하나님께 주신 나의 기회를 잘 살려서 순종하니까 여기에 기적이 일어나고 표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 하나님의 마지막 결론이 팔 절에 나옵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여기 흩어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죄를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그러한 이유 때문에 현재 내 상황, 상황에 이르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자 하시는 은혜로 그들을 흩어놓으신 것입니다. 고난을 주신 거고 핍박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원망하면서 그들의 인생을 살 것이 아니라 오늘을 원망으로 시간을 보낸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구나. 이것을 생각하면서 그들은 모든 것을 기회로 삼아 증인된 인생을 살았고 그 삶으로 표적이 나타났고 그 삶으로 그 성에 기쁨이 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나에게 있는 모든 삶이 원망되어집니까? 오늘 나에게 있는 모든 형편들이 원망거리를 찾고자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고 있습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원망으로 멈춰 있지 말고 그 원망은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러한 일들을 허락하셨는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눈이 저와 여러분에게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회로 삼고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모두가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기뻐하는 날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모든 오늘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위한 오늘의 삶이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면 어느 순간 우리에게는 아주 기쁜 날이요 복된 날이 우리 이 성전 안에 기쁨이 차고 넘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젠 증인된 삶을 살아가십시오. 이제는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십시오. 이제는 더욱더 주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 주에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삶을 우리가 원망하면서 그것을 과거로 돌리고 그 모든 이유를 사람에게 돌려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우리의 삶이 불행하게 만들어 놓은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는 모든 삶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음을 이해하고 주님께서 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오늘도 용기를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